안녕하세요. 집바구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도심에서 만나는 전원생활 계양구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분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지하 1층부터 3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게다가 인근에는 경인고대역이 있다 보니까 출퇴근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게다가 바로 앞쪽에는 또 학교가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 등하교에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먼저 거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보시면 일단 층고가 굉장히 넓으면서 양사이드도 굉장히 널찍널찍하거든요. 일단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테라스도 같이 함께 있다 보니까 식물 키우시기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위쪽을 보시면은 대형 실링 팬도 같이 함께 있으면서 시스템 에어컨도 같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을 보시면은 한층 한층 계단이 한 번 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올라가서 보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인터폰과 스위치 그리고 개별 난방까지 같이 함께 들어가 있는데, 주방으로 가는 길 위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같이 함께 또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요. 제 뒤에 주방도 이제 한눈에 들어오실 것 같거든요. 먼저 아일랜드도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6인용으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 게다가 수납 공간도 굉장히 상하부로 여유 있게 또 마련이 되어 있으면서 환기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게다가 이쪽에는 또 환기도 굉장히 좋은 창문도 함께 또 들어가 있다 보니까 맞통풍이 굉장히 가능할 것 같고요. 요리하시면서도 이렇게 또 확인이 가능하시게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옆쪽을 보시면 이렇게 또 냉장고가 한 번 더 들어가 있죠. 이쪽 공간 위에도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 또 선반이 같이 함께 들어가 있으면서요. 안쪽에는 한 번 더 이렇게 다용도실이 같이 함께 있어요. 그래서 요리하시면서 이렇게 팬트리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는 세탁기나 건조기 이렇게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제 1층의 첫 번째 방과 화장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들어가기 앞서서 굉장히 유러피안풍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아치형으로 돼 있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래서 안쪽이 첫 번째 화장실을 봐보시면은 일단은 아이보리 컬러 톤으로 돼 있어서 약간 좀 깨끗하면서 모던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수납 공간도 같이 함께 있고, 게다가 보시면은 비데까지 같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1층에 있는 첫 번째 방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와, 1층 방도 굉장히 넓어요. 지금 보시면은 침대 옆에 공간 굉장히 많이 남죠. 책상을 두었는데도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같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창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환기도 굉장히 잘 되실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기에 앞서서 계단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계단 뒤에 보시면 이렇게 공간을 또 활용하실 수 있는 숨은 공간이 한 개 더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짐칸으로 이렇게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계단을 보셔도 약간 좀 따뜻한 우드톤으로 되어 있으면서요. 막힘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을 또 주기도 하죠. 게다가 계단 안쪽에는 이렇게 또 조명이 한 번 더 있다 보니까 올라가실 때 위험하지 않게끔 이렇게 조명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바로 올라오시면은 첫 번째 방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중문 슬라이드 도어로 되어 있어서 분리용으로 한번 들어갔기 때문에 방으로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은데요. 저는 이 공간을 저희가 DP용으로 지금 서재로 꾸며놨는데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이쪽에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또 뒤에 측면에는 이렇게 큰 창이 또 있기 때문에 게다가 뒤에 보시면 뒷산이 이렇게 보여서 뭔가 마음이 정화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이 공간은요, 또 안쪽에는 이렇게 또 미니 테라스가 한 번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야외에서 차 드시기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와우, 굉장히 시원시원한 개방감이 눈에 띄죠. 네, 이제 2층 거실을 소개해드릴 건데 2층 거실에도요, 이제 개별 난방 스위치 그리고 인터폰이 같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도 굉장히 또 넓습니다. 그래서 소파도 충분하게 두실 수가 있으시고 TV도 이렇게 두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창도 지금 보시면 양 사이드로 이렇게 이렇게 또 들어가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이제 통풍이 굉장히 잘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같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맞은편에는 이제 또 첫 번째 또 방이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메인 룸인데 지금 보시면 2층에는 무려 방이 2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와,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메인 룸으로 지금 눈으로 확인이 되는데 일단은 더블 침대가 한 번 더 들어가 있는데 양 옆으로 공간 굉장히 넓죠. 게다가 시스템 에어컨 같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 이것도 이제 개별 난방 다 가능하고요. 양 사이드로 이렇게 이렇게 또 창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침에 햇살 맞으시면서 <laughs> 일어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공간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유러피안 인테리어 한 번 더 들어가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아치형으로 한 번 들어가 있고 안쪽에 또 숨은 공간이 한 번 더 있습니다. 무려 드레스룸이 한 번 더 들어가 있는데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봐주면 이렇게 또 창이 한 번 더 있고요. 이렇게 또 드레스룸과 또 화장대가 같이 함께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출근하실 때 기분 좋은 준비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 게다가 안쪽에는 역시나 메인 룸과 앞서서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 정말 너무 좋거든요. <laughs> 보시면 선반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도 있으면서 이렇게 욕조도 같이 함께 들어가 있고 비데도 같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또 스위치가 다 같이 있어서 올라가실 때도 불편함 없이 올라가실 수가 있으시고, 올라오자마자 아까 2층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부드러운 중문의 슬라이드 도어로 돼 있어서 공간이 한 번 더 분리가 되어 있고요. 이곳은 약간 좀 손님 맞이방으로 한번 꾸며놓은 것 같고, 3층에도 인터폰과 개별 난방 그리고 스위치 같이 함께 들어가 있으면서 시스템 에어컨도 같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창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 공간의 하이라이트인 옥상 테라스가 이렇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바베큐라든지 이런 것도 하시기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3층에도 역시나 화장실에 같이 함께 있거든요. 층마다 지금 화장실이 있어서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신데 안쪽을 들어가서 보셔도 화장실이 작지 않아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고 비데도 같이 함께 설치가 되고 샤워 부스까지 같이 함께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죠. 짠! 지금 보시면은 3층의 옥상 테라스인데요. 바로 앞쪽에 학교가 있다 보니까 우리 애기 공부 잘하고 있나 <laughs> 이렇게 확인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소개해드렸던 곳은요. 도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전원생활, 게다가 이제 A, B, C 타입이 있다 보니까 같이 함께 참고해서 봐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인근에 학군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 경인교대역이 같이 함께 있다 보니까 출퇴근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꿈꾸던 집이 바로 이렇게 딱 나오니까 너무너무 좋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것 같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다음번에 만날게요.